안녕하세요. 혁명이네 혁입니다. 장모님 생신 기념으로 처가댁 식구들과 1박 2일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먼저 장보기부터 보시죠.
이모 좋아.
좋아. 어, 좋네.
지금 저 온수풀 뜨신 물 받아놨는데요.
온수풀 따뜻한 물 받아놨대. 잘 얻었어요? 와.
하면 안 되나? 오.
여기 식초하고 좀 넣어야
조금 드십시오.
돼지고기 먼저 갈게. 나 안 먹는다. 사위도 저를 안 먹는다.
여기 있습니다. 따로 빼놔서 드십시오. 그건 다 드시면 됩니다.
먹었어, 먹었어.
소고기가 맛있는 거지?
어, 맛있네.
소고기 맛있네.
어, 맛있더라.
그 집에서
고추가.
안 매워.
매운 거 아니야. 달콤해 먹어.
우리나라 매운 거.
맥주.
아이고, 맛이 기똥차다.
선영아, 선영이 와봐.
알아,
맛있지?
희한하다 맛있다.
형님 요거 맥주.
자, 선영이 자.
따라줘. 저거
뭐? 이거 뺄까?
그거는 맛있나?
먹어라. 맛있다 진짜다.
불향이 나요?
먹어봐. 어차피 없잖아.
새가 바꿔라.
나요?
마트에서. 좀 해주고. 요거 5,000원 쳐주고.
형님 새우 하나 드시죠.
그래요.
몇 개다.
아, 맛있네.
이거 맨날 버려도
근데 더운 거 안 좋아. 아이, 없어. 그런데 인디고는 시키, 그거는 시키면 배송비는 좀 더 하나 덜 하면
애들이 없어서.
형님 제가 까고 싶은데 이거 손이 찡겨가지고
똑같아.
배송비야. 그냥
아까 전에
응.
9,900원.
아파서 못 가겠네.
아니,
아니 왜 나한테 그렇게 해가지고 너 쿠팡 되지도 않는 거 그거 대리해가
이제 다 형님 공이에요 이제.
18,500원.
18,500원이가.
알코올 있는데?
내가
250g이네.
이거에 알코올이 있다고?
250g이가. 그러면 이거 한테 물어봤어봐.
같이 한다. 아니야, 이거 8도다.
한 개 이양 하는 거 더 해서 배송비.
8도가 뭐야?
그렇지.
뭐 술 들어있나?
내주 또 시키면 배송비 들고 하잖아.
비빔면.
내 말은 그 말이라 말이라.
예. 예. 원래 한 개가 8,400원 원래.
아, 왜 같이 먹어 안 해주는데?
한 개가 인디고.
예.
속을
근데 이제
배송비가 9,000원.
뻗대서 그런지.
세트로 하면은 이제 실제 한 개가 이제 그 7,400원만.
더 했어야지, 자기가 옆에서. 내 진짜 많아, 많아.
형님 저는 까고 싶은데 손이 아까 전에 새우에 뒤에가지고.
너무 잘 먹을게요. 너무 고마워요.
아, 많이 먹어.
된장을 이거 더 끌어내고
엄마 새우 먹어.
어?
가갈까?
이거 안 깠어.
당첨! 그 서대구 IC에 차 빠지는데 엄청 길게 있대, 차가.
야, 야마 까먹.
아, 나는 좀 안 좋아한다.
차가 하이패스에 다 몰려가지고, 엄청 있는 거야.
나는 잘 좋아하고. 얇은 하는, 짧은 하는 그런 거 같아.
그래서 오빠 통에 껌 뽑는 데로 가더라고.
형이
하이패스 안 가고.
잘했네.
역시. 나한테 아무나 먹으면 배불러서 아무도 안 먹기 싶다.
그래. 그래.
아, 이것도 쉽다. 연기 나네, 엄마. 연기 난다고.
뜨거워요.
뜨겁다, 엄마.
굵은 거 아니고
고구마 뜨겁지?
뜨거워.
뜨거워.
뜨겁지?
그거 많이
잘랄까? 잘랄까?
근데 나는 맛있다. 이 틀림없이 더 맛있다. 이거 한번 봐라.
네, 자기가 두 개 먹으려고 두 개. 여기 얼마였다고?
다시 올라갈 거야.
5만 원인가?
어?
50만 원 넘구나.
아이고야, 꼬니. 잘하겠다.
엄마 내야지 말지.
어머니 아까 전에 집을 한 채 사겠다고 그랬어.
하룻밤 자고 70원이면
랜선으로 받은 교육.
계속 엄청 열심히 엄청 열심히. 오, 오, 그렇지, 그렇지. 바로 이거다.
오.
와, 와, 역시.
아니 좀 씹어 눌러야 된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아니야, 내거 됐어, 내거 됐어, 내거 됐어. 됐어, 됐어.
와, 오, 대박 잘했다.
오.
잠깐, 잠깐.
됐다. 흘려, 흘려. 시간이 하잖아.
아니야, 나는 간다.
어, 눌렀네 벌써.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에이,
역시 맨손 교육이 좋습니다.
아니.
어, 맞다.
제가 좋겠네.
왜?
이미 자동차 모양대로 다 짜졌는데.
이게 너무 치킨 비싼 거 아니고? 네. 진짜 안 되네. 오이, 오.
오.
오, 오.
오.
아, 이거 부서질 것 같은데. 별 한쪽 나갈 것 같은데.
아, 실패.
거긴 내 자리. 그래, 준혜는 거기. 준혜 자리는 거기. 해바라기를 보신 소감이 어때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야, 알바
다시 해봐. 아, 나.
아니지. 아, 진짜 뭐 진짜 조금 모자란다.
야, 너무 무겁다.
야.
이모는 키가 크잖아.